<clears throat> 저희 목요일 목요 활짝판인데요. 이제부터는 좀 활짝 펴보려고 합니다. 예, 분위기를 전환하는 차원에서. 아니 근데 왜 그 엠비씨 하이킹 나가셔가지고 방송하신 게 화제가 된 거예요?
화제가 됐나요?
예, 엄청 화제가 됐는데요.
왜, 왜죠?
유튜브 알고리즘에 모든 내용들이 다 걸리고 있습니다.
그런, 그런가요?
오.
아니,
신유진 변호사 때문에 그 저기 권순표 앵커가 승진하기가 어렵다는 얘기가
화장으로, 화장,
<laughs>
그런 얘기가 있던데 그거 왜 그런 건지 설명 좀 해주세요.
아니, 일단은 이제 저는 시사 방송을 늘상 하는 사람으로서, 어, 제가 보는 방송은 저는 무조건 재밌는 방송을 좀 보는 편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뉴스 앞차기라는 방송이 이제 유튜브 채널이
네, 그 유튜브 컨텐츠잖아요.
네,
있는데,
음.
네.
그거는 뉴스 앞차기가 아니라 사실상 뉴스 걷어차기다.
네.
그래서 이제 뉴스를 하지 않는 것이 최고의 미덕인 방송, 그런 방송이었기 때문에 한 번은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어, 굉장히 가서 이제 그 뭐 뉴스를 전한다기보다는 재밌게 뭐 신변잡기 얘기를 하고 왔는데, 이제, 어, 기본적으로 권순표 앵커, 그 기자님, 권 국장님이라고도 하는데, 그분이, 어, 제가 방송하는 걸 보고 좀, 좀 질렸다.
네. 네네네. 네. 음. 음. 네. 예. 음. 음. 질렸다고요?
예, 질, 예, 질렸다.
질려하셨어요?
약간 이런, 굉장히 진짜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다.
예. 예.
어떤 이런, <laughs> 예, 예, 굉장히 한 삼 년, 그 삼십 분 방송했는데 삼 년이 늙어서, 예, 돌아간 그, <laughs> 그것 때문에 아마 회자가 되는 거가, 되는 게 아닐까.
예. 실, 실제로 이제 신유진 변호사 얼굴에 이렇게 빨대가 있고요.
<laughs>
그 권순표 앵커를 이렇게 빨아먹는 썸네일이 이제 계속 돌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기빨렸다라는 표현을 여기다 이제 담기, 담기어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저는 뭐 이제 그런 에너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또 많으니까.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다음 섭외가 바로 예정돼 있습니까?
그래서, 어, 그렇긴 하지만, 아니, 그렇긴 하지만, 예, 그 시간이
야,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겹치는 일정 때문에, 예, 바로 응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음.
그냥, 예, 예.
야, 이제, 이제,
어, 시간이 안 돼서.
예, 예, 시간이 겹치기 때문에.
어, 네.
<laughs>
어쨌든 뭐 그, 그게 워낙에 또 화제였던지라 <laughs> 여러분들 한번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좀, 아, 뉴스를 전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한다는 자체가 엄청
음. 네.
어렵죠.
어렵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아예 컨셉으로 이거는 그냥 웃기는 방송이야. 이거는 그냥 뭐 뉴스 막 진지한 방송 아니야 라고 이렇게 컨셉이 딱 주어져 있으면은 마음껏 길을 펼칠
음. 예. 음.
예.
수가 있지 않나. 제가 또 전직 엠비씨 코미디언 공채시험 탈락자이기 때문에
네. 아, 아, 저는 또 공채시험 됐다는 줄 알고 탈락자이셨구나.
<laughs> 탈락자.
예.
엠비씨 코미디언 공채시험 탈락자로서
네.
공채 시험 가, 가기까지도 어렵습니다. 정말.
그런가요? 아니요, 저 예선 탈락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아,
예.
아.
거기에 도전한다는 그 마음을 갖기도 정말 쉽지 않아요.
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예선에서 이제 당시에 장용, 코미디언 장용 씨가 있었는데,
음.
네.
예.
장용 씨가 이제 저를 보면서 완전 어이없다. 뭐 저런 게 다 있나.
음.
지금 말하, 가라, 가라, 가.
음. 음.
가! 집에 가! 라고 하셨던.
드, 드, 드디어, 드디어 꽃이 피셨네요.
네?
드디어 꽃이 피셨어요. 이십 대 때 못했던 꿈이, 예, 지금 뭐,
드디어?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후에 이제 제가 이제 연성 가서도 계속, 어, 이거 참, 뭐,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하다가 뭐 엠비씨 가서 그 대한외국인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네. 음. 예.
그건 완전 예능 프로그램인데 거기 가서 춤도 추고 예, 뭐 그러면서 이제 재밌게 <laughs> 지내고 있다.
예. 예.
뭐 이런 일상 공유하고 그랬죠.
네네. 예. 아, 잘하셨습니다.
네.
예. 다음에 그래도 시간 나실 때 한 번 더 나가셔가지고, 예, 뉴스 걷어차기 해주시면, 예, 많은 분들이 아마 좋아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아, 오늘도 사실은 다룰 주제가 굉장히 많은데, 아, 이게 그, 사실 가장 이제 심각하게 좀 느껴졌던 부분은 어제도 저희가 좀 다루긴 했는데, 그 오광수 변호사 있잖아요.
아,
오광수 변호사, 그리고 김오수 전 검찰총장.
네.
여기 지금 이 시각에 가장 빠른 속보 중에 하나는 둘 다 지금 변호인단에서 사퇴를 했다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 한다는 거잖아요.
음,
지금
네.
네네.
한학자 총재의 변호를 어, 오광수 변호사가 맡았던 걸로 확인됐는데 어, 사건 수임을 안 하기로 결정했고, 김오수 전 검찰총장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사퇴했다라는 그런 소식을 좀, 좀 전해드립니다.
네. 음.
근데 이거는 일단 맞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적합한 일 아니었나요, 대변인님?
매우 부적합하죠. 그 특히나 이제 대통령의 민정수석을 직전까지 했던 분이고, 뭐 며칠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또 검찰총장을 지냈던 분이 전 국민의 지금 분노를 사고 있는 내란 사건과 관련돼 있는, 그리고 또, 또 매관매직, 뇌물 뭐 이런 사건에 본인의 이름을 올렸다는 거는, 아, 누가 뭐라 해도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고, 아무리 돈이 들어와도 그렇죠.
음. 음. 음.
어떻게 본인의 맞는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생각하고 함께했던 분들을 생각하면 이런 사건을 수임하면 어떤 결과가 되겠습니까?
네. 네네. 음.
어, 함께했던 분들을 얼굴에 똥칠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우 부적절하고, 특히나 뭐 알려졌던 내용이 뭐 사실관계는 더 확인해봐야 되겠지만, 이분들이 사실상 법률 자문만 한 게 아니고 뭐, 뭐 일 인 시위 하게 되고 뭐 정치적으로 뭔가를 하게 되고 하는 것까지 컨설팅을 했다라는 얘기까지 들리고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단순한 법률 자문에서 그치지 않고 어, 어떠한 그 통일교의 어떤 정치적인 행동까지도 컨설팅했다는 내용까지 들리니까, 이건 정말 법률 자문도 정말 그 천인공노할 일인데 그런 일까지 정말 컨설팅 하셨다면, 아, 정말 그 본인의 그동안 살아왔던 명예를 다 실추시키는 거여서 본인을 위해서도 하면 안 되는 일이었죠.
예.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보통 변호인들이 사건 수임할 때 그 뭐 이게 뭐 사실 불법이란 얘기를 저희가 얘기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이게 부적합한 행위인 건 맞잖아요. 게다가 이제 김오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일하는 그 법무법인에, 아, 예, 그 법, 법무법인에 있는 변호사가 현재 통일교를 수사하는 특검보라는 거
중앙앤 남부. 네. 김상진. 네.
네.
아닙니까? 이제
네.
아, 박상진이죠.
그런 대목들, 예, 예.
박상진.
박상진.
죄송합니다.
예, 이제 그런 대목에서 살펴본다고 하면 민정수석을 했던 오광수나 그리고 김오수 전 검찰총장이나 이제 이런 분들은 부적합한 행위를 한 거잖아요.
아니, 부적합한 정도가 아닙니다.
네.
이 자들은 그야말로 정말 어 그런데 양심을 팔아먹은 자들인데 왜 이런
네.
음.
자들이 사실상 이름이 대문짝만하게 신문에 실릴 걸 뻔히 알면서도 오광수는 직접 특검에 찾아갔을까요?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검찰 개혁이 시계가 다가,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음.
검찰 개혁이 되면은 자신들이 전관임내 하면서 빨대를 꽂을 검찰청이 없어지잖아요.
음. 네.
그렇다면 중수청이 만약에 진짜 행안부로 가고 검사들이 수사권이 없다면 더 이상 빨대를 꽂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마지막이다.
예. 음.
마지막 한탕이다.
음.
이게 큰 건 한탕하고 이제 손 떼겠다.
아.
그동안 범죄자들이 그런 거 하지 않습니까?
예.
이거 큰 건 한탕하고 우리 이제 손 떼자.
예.
그 마인드로 야, 우리 같이 한번 크게 한탕하는 거야.
음.
다 같이 이렇게 우리끼리 딱 어?
음.
야, 우리끼리 다 같이 있으면 괜찮아.
예.
그러면서 김오수, 오광수, 강찬우 이렇게 다 손을 잡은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음.
그런데 <clears throat> 저는 무엇보다 저는 오광수 이자는 첫 민정수석 낙마로서 뭐 엄청나게 회자가 돼서 얘기가 많이 됐을 거지만 전 김오수에 더 주목하고 싶습니다.
네. 예, 예.
김오수 이자가 어떤 자냐면 자신이 뭐 중앙앤 남부 여기서부터 이제 웃기지만 중앙지검 사건, 남부지검 사건, 돈 되는 건 나한테 오라.
예. 네, 네, 네. 네.
이런.
그, 그래서 이름이 중앙과 남부예요?
그렇죠.
아, 그건 몰랐네요.
왜? 이 박상진이라는 박상진 특검보도 대표로 있었던 중앙앤 남부, 중앙앤 남부, 중앙지검 사건, 남부지검 사건이 가장 굵직합니다.
네. 음. 예, 예.
남부지검은요, 금융 사건이 많고요.
아, 그러네요.
중앙지검은 일단 거물들은 다 중앙지검.
예. 음.
아.
그러면 돈 되는 사건 큰 건들만 맡겠다는 거예요. 우리 총장 출신, 나 수원지검장 출신, 이런 이런 자들이 아예 이름부터 아예 너무 노골적으로 아예 진짜 무슨 뭐, 뭐 credit card, card and cash 뭐 이런 식으로 아예 cash and card 뭐든지 돈, 돈 되는 자들은 오시오 뭐 이런 어떤 노골적인 이름이에요.
예. 음. 음. 네네. 네. 음. 아, 러시안 캐시.
중앙 and 네, rush and cash 같은 느낌이에요.
아. 예.
중앙 and 남부라는 이름 자체가 굉장히 천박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예.
무엇보다 김오수가 자신이 검찰총장이던 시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에 반대하는 것은 제가 전관예우 받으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음. 음. 네.
전관예우 다른 방법으로 막, 막을 방법을 찾아보면 됩니다.
음.
수사권을 박탈하는 것이 것이야말로 전관 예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 음.
그런데 보완 수사권에 대해서 어, 보완 수사권은 그래도 당의 사건에 한해서는 괜찮지 않느냐라는 논의가 지금 있는 걸로 압니다만 김오수가 했던 짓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예. 음. 예.
형사부는 괜찮지 않느냐, 보완수사권은 괜찮지 않느냐, 당의 사건에 한해서는 보완수사가 필요하지 않느냐, 왜 검찰, 경찰이 무능하니까 라고 하는데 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성남에프씨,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에 성남에프씨를 키워서 거기에 많은 광고를 실었던 뭐 두산이라든지 회사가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그 사건을 고발을 했고 경찰에서 사 년 넘게 조사를 했지만 뭐 도저히 이 사건을 만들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음.
심지어 이 성남에프씨에 광고를 준 게 이재명, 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에 대한 뇌물죄가 아니냐, 제삼자 뇌물죄를 검토하라는 식으로 보완수사권이 내려왔어요.
네.
그럼 경찰은 이걸 메이드가 할 수 없잖아요. 경찰은 계속 이거에 대해서 무혐의, 불송치 의견으로 넘겼어요.
네.
그런데 검찰총장이 나서서 보완수사권을 발동합니다.
네.
이 사건은 형사사건입니다.
음.
특수부가 나온 게 아니에요.
음.
그 검찰총장이 바로 김오수고 그 보완수사권으로 인해서 발동을 걸어서 이 사건을 결국 기소한 것입니다.
음. 네네. 예. 네. 그래요. 어.
전 그래서 지금 너무 우리가 뭔 얘기, 뭐 특수부, 뭐 한동훈, 윤석열만 잡으면 되는 것이냐, 경찰들 멍청한데 어떻게 할 것이냐, 형사부에 보완수사권 안 주면 일반 피해자들 어떻게 할 것이냐.
네네. 음. 음.
그런데 그렇습니다.
검찰이, 네. 네네.
당해 사건에 한해서는 보완수사권 필요하다.
네.
그 당해 사건, 공소사실 동일성이라고 말하는, 공소사실 동일성이라는 말이 이제 법률 용어긴 한데 그 당해 사건이라는 말이에요.
음. 네네네. 음.
그런데 그거 김오수 전직 검찰총장이 그 보완수사권으로 인해서 형사사건에서 정말 우리 일반인들은 납득할 수 없는 성남시장이 성남에프씨 키운 게 이게 범죄라고?
예. 네. 음. 음.
라고 할 수 있는 거를 기소를 해서 재판을 받게 한 사건입니다.
특수부 출신들의 문제점이라는 건 뭐 사실 그 사건에서만 드러나는 것은 아니니까, 뭐 물론 이제 이제 검찰 이야기 하시다 보니까 이제 보안수사권 얘기까지 나오긴 한 것 같습니다만,
네.
전 김오수, 김오수에 대해서 이 사람이 왜 그렇게 수사권에 집착했는지 그 부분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수사권, 보완수사권 같은, 같은 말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예, 예. 예. 음. 예. 예. 네.
왜냐하면 이게 보완이라는 말 때문에 보충적이고 필요할 때만이라고 말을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지만 수사 권한이 있다는 거는 인력이 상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음. 음. 음.
그럼 검찰에서 수사 인력을 한 명도 빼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럼 그게 수사 권한, 인력 다 빼지 말라 이 얘기인데 그 보완이라는 말이 붙었다고 그 말이 달라집니까?
음. 음.
그거를 그럼 보완이라는 말이 붙었다고 우리가 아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한 명도 빼지 않겠다라는 그 강력한 의지를 보완이라는 말로 보고요.
뭐 저희가 뭐 사실은 검찰개혁 공청회가 오늘 법사위에서 있었기 때문에 뭐 이제 요 내용도 저희가 잠시 뒤에 좀 다뤄보긴 할 건데 그 내용 할 때 좀 더 자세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김오수 전 검찰총장 이야기 하다 보니까 이제 요 얘기까지 나오긴 했거든요.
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만은 오광수, 김오수 두 사람 다 통일교 쪽 관련된 이제 법률자문과 사건 수임은 이제 포기를 했다. 제이티비씨가 어제 보도한 이후에 이제 오늘 포기했다라는 뉴스가 나온 거고요. 뭐